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4강의 세 번째 지문으로 주장 내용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또 중심 소재에 대한 거 파악을 해놓고 머릿속에 그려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인공지능 시스템, 우리 AI 정말 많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거에 대한 개발 시 다양한 도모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자, 다양성에 대한 게 필요해 라고 하는 그 다양성 도모에 대한 필요성. 됐죠? 자, 요걸로 일단 중심 소재를 잡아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엔지니어링은 자, 공학입니다. 공학. 그 다음에 이제 서브라는 단어가 봉사하다, 도움이 되다 라는 표현인데, 그러면 사회에 봉사를 합니다. 사회에 봉사를 합니다. 그리고 공학과 공학자들이죠. 엔지니어들. 공학자들은 파트, 부분입니다. 사회의 부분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공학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에 봉사를 하고 공학과 그리고 공학자들은 그 사회의 부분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가주어 it을 쓴 다음에 진주어 that절 이하의 내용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에센셜, 필수적인, 필수적이다. therefore는 중간에 들어가서 이제 그러므로 정도로 되죠. 그러므로 필수적이다. that 이하의 내용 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그럼 그들은 앞쪽에 나와 있던 공학과 공학자들을 가리키는 걸 겁니다. 자, 그럼 이 공학자들이 대변을 한다라는 거죠. represent라고 하는 건 대표하다 또는 대변하다, 대신하다 이런 말로 그 사회를 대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사회는 사회인데 여기 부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뒤에서 이제 꾸며주고 있는데요. 여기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되어져 있을 테고, 그리고 관계대명사 절이니까 뒤에는 무슨 절? 불완전한 절이죠. 전치사 of에 대한 목적어 빠져 있고 뒤에도 of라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 빠져 있을 텐데, 그렇다면 여기 목적어 자리에는 사실 앞쪽에 있던 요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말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그 사회의 일부인 그리고 그 사회의 필요들을 미트란 단어가 지금 충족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충족시키다. 그럼 사회의 일부이고 그 사회에 필요한 것들, 요구사항들을 충족을 시키는 그러한 그들이 사회를 대신하고 있다, 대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필수적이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볼게요. 그들이 사회를 대변하고 있다. 어떤 사회인데? 바로 그들이 일부분이고 그리고 필요한 사항들을 충족시키는 그러한 사회. 자, 이때 of를 꼭 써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 of 뒤쪽에 사회를 넣어보면 사회의 일원들이고 또 사회를 뒤에 넣어보면 그 사회에 필요한 것들을 충족시키는 이라고 이제 불완전한 문장이 완성이 되어집니다. 자, 너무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기 전치사 of가 쓰여 있는 거 체크해 두시고 여기 사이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져 있는 부분도 체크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서 이제 Royal Academy of Engineering 이라고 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름을 보니까 이제 공학의 Royal Academy예요. 어떤 이제 학문적인 연구를 다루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얘는요, 뭐 국립 아카데미 정도 되겠죠? 자, 얘는 has focused on, 집중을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on은 전치사니까 뒤에 이제 동명사 ing를 썼고요. 다양성을 promoting, 촉진하는 것에 집중을 해왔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다양성을 촉진하는 거. 다양성을 막 증진시키는 데 집중을 해왔습니다. 중요한 단어죠, 이거. 다양성이라고 하는 말. 그리고 뒤쪽에 콤마 찍고 ing 형태를 쓰면서 분사구문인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을 할 게 뭐냐면 make 다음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로 또 명사를 쓰고 있거든요. 그러면 해석은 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면서 라는 거예요. 됐죠? 자, 뭐를 뭐로 만드냐? 평등과 다양성 그리고 inclusion, 포용하는 것을 중요한, 우리 thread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실인데 실, 어떤 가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한 줄기 실, 가닥. 그래서 중요한 줄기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평등과 다양성과 그리고 포용이라고 하는 것을 중요한 줄기로 만들면서, 어떤 중요한 줄기냐면 그들의 전략을 통과해서 달려가는, 그랬으니까 그들의 전략을 관통하고 있는 중요한 줄기로 만들면서 향후 5년 동안, 자, 앞으로 5년 동안 그들의 전략을 관통을 해나가는 중요한 줄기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앞으로 쭉 나가야 되는 건데 여기에 세 가지, 그게 바로 뭐에 대한 거냐? 평등, equality, 그다음 diversity, 다양성, 자, 그리고 포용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가치를 가지고 앞으로 전략적으로 쭉 관통을 해서 나가는 중요한 줄기로 만들었는데, 자, 이걸 만들면서 결국은 뭐에다 집중을 하고 싶은 거냐? 이걸 통해 가지고 결국 다양성을 증진시키고 싶다라는 거예요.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것에 집중을 해왔다라는 겁니다. 자, 요 안에도 다양성이라고 하는 게 있지만 이게 이 세 가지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줄기가 되는 것들이죠. 중요한 줄기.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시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Royal Academy of Engineering이라고 하는 것이 다양성을 증진하는 것에 집중을 해왔습니다. 콤마 찍고 ing로 뭐 하면서냐? 평등, 다양성, 그리고 포용을 중요한 줄기로 만들면서 뭐하는? 향후 5년 동안의 그들의 전략을 관통하는 그런 중요한 줄기로 만들면서. 됐죠? 결국은 핵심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다양성이었던 겁니다. 자, Dame 웬디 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콤마 찍고 설명하기를 여기 이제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나와서 그 사람의라는 표현이죠. 소유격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리뷰, 어떤 관점이 있는데 자, 이 사람이 이제 보고 있는 그러한 관점이 뭐냐?
Artificial Intelligence AI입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 안으로 보는 검토. 근데 뭐와 함께냐면 제롬 페센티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AI, 인공지능 이거에 대한 리뷰가, 검토가 형성하고 있는데 영국의 전략을, AI에 관한 그런 영국의 전략을 형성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이 되게 중요한 사람인 거죠. 데임 웬디 홀리라는 사람은 그 사람의 어떤 견해가, 그 사람이 보고 있는 그러한 검토가 있는데 리뷰, 검토. 근데 제롬 페센티라는 사람과 함께 인공지능 안에서의 그런 검토라고 하는 것이 영국의 AI에 관한 전략을 형성을 할 정도로 중요한 그러한 이 사람이 그 다음 동사로 insist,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주어 동사를 보니까 웬디 홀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동사로 insist 하고 썼으면서 이제 수일치도 맞춰야 되겠죠. 그럼 뭐를 주장하냐? insist, 주장하다. that 이하의 내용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이 사람도 뭐를 주장하냐면 AI에서 ethics, 윤리학이죠. 그럼 AI에서 이 윤리학이라고 하는 것을 establishing, 확립하는 것이, 자리 잡게 하는 것이 must mean, 의미해야만 한다. 우리 tackle이라고 하는 게 다루다라는 건데 그러면 다양성에 대한 challenge, 어떤 도전 과제가 있는데 다양성에 대한 그런 도전 과제를 다루는 것을 의미를 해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문장의 구조를 다시 한번 볼게요. 데임 웬디 홀은 주장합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그리고 that절 안에서 주어는 동명사, AI에서 윤리를 갖다가 확립하는 것이, 자리 잡게 하는 것이 의미해야만 한다. 다양성의 도전 과제를 다루는 것, 이것을 의미를 해야만 한다. 이때 mean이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ing를 쓰고 있는 겁니다. 구조 봤나요? 자, 그럼 여기서도 핵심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다양성에 대한 도전 과제를 다뤄야 돼 라는 거예요. 이 얘기죠, 또 키워드는. 한 번 더 색깔펜으로 정리. 다양성에 대한 도전 과제 다뤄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빈번하게, frequently, 빈번하게 자주. 그 다음에 여기 quoted라는 말을 썼는데 인용되다라는 표현입니다. 인용되다. 수동태 형태로 인용이 되어지는데 as 뭐뭐로서 인용이 되어지냐. 또 as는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엔 전치사의 목적어로 동명사 나와야 되겠죠. ing. 말하는 것으로서 인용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 또 say라는 동사 다음엔 that절이 나와서 that 이하의 내용을 말하는 것으로서. 그래놓고 봅시다. 만약 어떤 시스템이 다양하지 않다면, 자, 이번에도 diverse란 말을 써가지고 다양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어떤 시스템이 다양하지 않다면 그것은 ethical, 윤리적이지 않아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서 빈번하게 종종 인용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결국 다양성에 관련돼서 다양한 어떤 도모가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네, 여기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다양한이 아니라 이걸 다양성으로 썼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다양성. 개발시 다양성이라고 하는 게 키워드니까. 네, 정정. 네, 그래놓고 그 다음 AI는 underpin, 자, 뒷받침을 한다라는 건 떠받쳐준다라는 겁니다. 뒤에다 핀을 딱 꽂아가지고 그 다음에 AI는 떠받쳐 줄 건데 공학 시스템을, 미래의 그런 공학 시스템을 뒷받침을 해줄 거라고, 떠받쳐 줄 것이에요. 자, 그리고 developing AI systems, AI 시스템들을 발전시키는 것이라고 하면서 동명사가 주어로 나왔죠. 동명사가 주어로 나오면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하니까 뒤에 동사를 쓸 때 is를 써야 됩니다. 여기 systems 때문에 낚이시면 안 돼요. 동명사 주어 때문에 단수 취급. AI 시스템들을 발전시키는 것은 핵심 도전 과제가 된다. 공학자들에게 대해서. 정리해보면 인공지능은 미래의 그런 어떤 공학 시스템을 딱 뒷받침을 해줄 거예요. AI가. 그리고 인공지능 시스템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공학자들에 대한 핵심 도전 과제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AI 관련되어 있는 말은 지금 최근에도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죠. 그 다음, as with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라는 건데 모든 분야들이에요. area. 분야들. 공학의 모든 분야들과 마찬가지로 전명구가 한 덩어리 나왔고요. 그리고 to부정사를 쓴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를 쓰고 있는데 여기다 이제 가주어 진주어를 쓰고 있는 거죠. 그럼 이 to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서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그럼 사회에 이 서브라는 단어 위해서 봉사하다라고 정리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사회에 봉사를 하기 위해서 필수적이다. 가주어 다음에 진주어로 that절 이하의 내용 하는 것은 이라고 보면 되죠. 그럼 필수적이다. that 이하의 내용 하는 것은 사회가 이해가 되어져야 되고 수동태. 그 다음 또 involved 되어져야 되는데 이 involved는 관여되다 라는 표현이죠. and로 묶은 다음에 또 be동사 pp가 연결됩니다. 그리고 여기 represent는 앞쪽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대변하다라는 뜻이었으니까 대변되어지는 것이, across는 뭐뭐를 가로질러서. 근데 이 across its breadth라고 하는 표현이요. 이게 폭넓게라는 표현이니까 요건 좀 따로 한번 정리해 두시죠. across its breadth. 이 breadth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이제 폭 너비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폭넓게, 폭넓게 사회가 이해되어지고 관련되어지고 대변되어지는 것은 필수적이다. 여기서 지금 쓰고 싶었던 이 폭넓게라는 표현도 뭡니까? 다양성, 다양하게라는 말을 지금 이제 쓰고 싶은 거예요.
자, 이래서 정리를 해보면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할 때 사회적인 다양성, 요거를 반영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으로 사회적인 다양성에 관련되는 내용들. 자, 위에서 지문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서 잠깐 생각을 해보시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키워드가 반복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 다양성에 대한 얘기들. 자, 그것들을 다시 한번 꼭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면서 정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위에서도 한번 여기 diverse라는 단어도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있던 across its breadth라고 하는 표현도 다양한 이런 얘기들을 다루고 싶어서 쓴 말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장에서 조금씩 구조들이 좀 특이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구조들 분석 정확하게 하셔서 어법 내용도 실수 없도록 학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고생하셨습니다.